결혼했어.
초아 씨.
와, 결혼 오 년 차셔?
어머. 아버지 선배님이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쓰는 건 아니고 그냥 예, 예. 네, 조금.
저희가 그 초아님 기사를 보다가 결혼하시고 얼마 안 되셔서 또 어, 아픈 걸 알게 되신 거잖아요. 그 건강 상태가 어느 정도의 컨디션인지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서 오늘
어디 가요?
아, 네. 저희는 이제 결혼한 지 올해 십이월이 이제 삼 년 차 되고요. 음. 어, 그러다가 한 그때가 일 년 조금 넘었을 때 이제 아이를 좀 가져봐야겠다 생각해서 산전검사를 하러 갔어요. 그냥 뭐 문제가 있어서 간 건 아니고 혹시 뭐 문제가 있진 않겠지? 약간 이런 생각에 그냥 받아본 거예요. 워낙 주변에 막 그런 많이, 네, 난임이 많고 하니까.
그치.
그래서 그냥 아, 받아야지 받아야지 하다가 정말 생각 없이 받은 거예요. 그랬는데 거기서 발견이 된 거죠, 암이.
아? 진짜요?
아, 이런, 이런 일이 있었구나.
어머, 서른세 살 너무.
기사가 이제 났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 멤버들이
네, 연락 왔죠. 멤버들 다 연락 왔어요.
아, 뭐 어땠어요?
네.
다 놀란 반응?
네, 다 놀라고 괜찮냐고. 다들 근데 저부터 괜찮냐고 물어보고.
음, 음.
가족분들한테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 얘기 못했어요. 엄청 나중에 얘기했어요. 수술 전엔 얘기해야 되지 않나 해서 한 수술 한 달? 아니, 이 주 전? 삼 주 전? 이, 삼 주 전에만 얘기하고.
걱정하실까 봐.
쌍둥이 동생분도 혹시?
아, 동생은 바로 얘기했죠.
아, 부모님에게만?
네, 부모님, 양가 부모님께는 최대한 너무 걱정이 많으시니까 양가 부모님께 최대한 늦게 알려드리고.
근데 약간 또 시댁 쪽은 약간 어렵지 않을까요?
음, 맞아요.
며느리 입장에서는 약간 임신과 관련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시댁은 더 말할 수 없어.
있었을 텐데.
맞아요. 근데 워낙 저희 어머니 아버님이 진짜 너무 좋으세요. 너무 좋으셔서. 근데 이제 워낙 걱정도 많으셔서 저는 사실 그 걱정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제 병명이 어떻고 그런 거에 대한 그런 고민은 없었고요. 잠을 못 주무실까 봐 그냥 그 걱정? 했던.
그러면 암 처음에 알게 되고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너무 청천벽력이었죠. 갑자기 너무 갑작스러워서 모든 게. 처음에는 너무 이게 믿기지가 않아가지고 약간 현실감이 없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진짜 그랬어요.
믿, 믿고 싶지 않은 거지. 어.
눈물도 안 났고, 근데 오빠한테 얘기할 때 눈물이 나더라고요. 나 어떡해 이랬는데 막 손이 좀 떨리고 그때 막 그 병원 화장실에 들어가가지고 갑자기 눈물이 나서 나 어떡해, 나 암이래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남편분은 그 얘기 들으셨을 때
당연히 저도 이제 뭐 현실감이 없었죠.
그쵸.
네, 뭐 별거 아니겠거니. 뭐 요즘에 또 암이어도 요즘에 뭐 이렇게 작게 이렇게 빨리 발, 발견되는 게 많은, 많으니까. 근데 저희가 최초에 그 병원에서 봤을 때는 자궁을 보호하는 수술은 불가 안 되고 이제 자궁을 적출하는 게 매뉴얼이다.
음.
어? 매뉴얼이라고?
그때부터 사실 힘든 시기가 좀 시작이 된 거예요.
이게 진짜
저거를
아, 너무
저럴 경우에 이렇게 매뉴얼이 이렇게 기본적인 나와 있는 것이 이제
이제 자궁을 적출하는 게 매뉴얼이다라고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사실 좀 힘든 시기가 좀 이제 시작이 된 것 같아요. 혼자 이렇게 화장실에서 갑자기 이 통곡을 하더라고요. 음. 그때 좀 저도 좀 이렇게 참았, 참았던 감정들이 좀 터졌죠.
어이구 어떡해.
아,
아, 그래서 나도 눈물 날 것 같아.
믿고 싶지 않은 정말.
음. 그날 제가 참지 못해가지고 화장실에서 막 진짜 막 꺼이꺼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남편도 와가지고 <laughs> 같이 부둥켜하고 울었던 것 같아요. 진짜 막 소리 내면서 울었던 것 같아요. 그날.
그러니까 아이, 아이를 너무 좋아하고 이제 이렇게 뭐 예쁜 아이를 늘 바래왔었으니까 이제 그에 따른 이제 좀 상실감이 좀 그때는 되게 컸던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그렇게 해서 오빠가 울지 마 울지 마 이러면서 안아주는데 그 화장실에서 그때 저도 오빠 그렇게 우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 둘 다 소리 내면서 진짜 부둥켜 안고 울었던 것 같아요. 그날.
결혼 전?
아, 연애할 때인가 봐요.
십 년 뒤에 이 영상을 우리가 볼 수도 있어, 오빠. 십 년 뒤에 우리에게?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 분명히 애들은 지금 막 재우고 있겠지?
우리 둘, 그때는 우리 둘이 아니겠지?
재웠겠지? 그치. 화이팅 하자.
십 년 뒤 고생하고 있을 허민진, 김동규를 위하여.
위하여.
<laughs>
아, 진짜 어, 너무 슬프다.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 저는 아이는 둘째였고 음. 이제 전이 안 되고 사이즈가 더 안 크길만 바라고 이제 그거가 전 제일 우선이었죠. 네. 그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빠는 그랬는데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갑자기 그 상황이 되니까 아이를 못 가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딱 정말 그 상황을 생각지도 못했던 상황인데 그 상황에 딱 맞닥뜨리니까 아, 내가 정말 원하는구나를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정말 원하는구나. 그냥 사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아, 진짜?
너무너무 원했구나.
그래서 저는 아, 안 될 것 같다. 어떻게든 <laughs> 방법에.
아이고.
이제 그런 우리가 할 수 있는 병원들 다 가보자 해가지고 진짜 우리나라에 내놓으라는 대학병원 다 이제 가서 이제 두 군데 정도에서 표준 치료에는 해당되진 않을 수 있지만 예외적 치료로 한번 시도해볼 만하다, 자기 경험상 하는 교수님 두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네다섯 번째 때 그런 교수님들을 만나가지고 그 교수님께 수술을 받았죠.
다행이다.
어,
어머, 어떡해, 어떡해.
가요, 지금?
네, 지금 바로 이동할 거예요.
오케이.
이거 엘베, 엘베까지 같이 가도 돼. 엘베까지.
아, 저 가는 길이 얼마나 무거울까, 마음이.
피곤하지?
몇 시지?
응?
몇 시지?
일곱 시죠.
엄마한테 여덟 시에 들어간다 그랬거든?
아, 그래?
이따가 아빠한테 전화 한 통화만 해줘.
어, 어. 화이팅. 화이팅.
아, 참.
해볼게. 걱정하지 마. 암 수술은 이제 잘 됐고요.
어.
근데
그러면 외래를 어느 기간으로 가시는 거예요?
삼 개월마다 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십이월 이십일에 엠알아이 또 찍고 그때 문제가 없으면 일월 육일에 외래인데 만약에 문제 없으면 그때부터 준비할 수 있다라고는 말씀하셨는데
일월부터?
너무 다행이다.
기대를 해봐야죠.
설렌다. 어떡해.
아이가 남편의 어디를 닮았으면 좋겠어요?
전 남편 다 닮았으면 좋겠어요.
왜?
저 하나도 안 닮고 남편 닮았으면 좋겠어요.
진짜요?
네.
아니 근데 남편분은 시선이 진짜 초아 씨 한 점밖에 없네요.
어, 어, 어.
계속 쳐다보시고. 어.
딴 데는, 딴 데는 안 본다. 아니 남편분 딴 데는 안 봐.
그리고 남편이 이렇게 막 부상하지도 않아.
네.
네.
지그치 이렇게 바라보는
그러게.
마시고.
느낌이 아, 참.
더 안정을 주는 것 같아요. 어.
음, 미안하고 고맙고.
여기저기 찾아봤죠. 찾아보고 또 뭐 영상도 많이 보고 하면서 하나하나 이제 해보기, 시- 만들어보기 시작한 거였어요. 뭐 나물 식사, 그리고 뭐 이렇게 한 칠 대 삼 비율로 이제 칠십 퍼센트는 이렇게 뭐 과일 야채식이고, 고기를 하나 먹더라도 조금 이제 뭐 지엠오 그 사료를 안 먹은 그런 이제 목초지 뛰어노는 소들로 이제 같은 거 먹고, 뭐 계란도 난각번호 일 번 보고 이제 이런저런 정보들을 막 찾아가면서 이제 그런 것들로 이제 하나하나 이제 해보기 시작한 거죠.
계란도 난각번호 일 번. <laughs> 네.
어우, 되게 멋있다.
추적 검사할 때가 제일 떨릴 것 같아.
사실 이번 검사가 되게 중요한 게 그 이번 검사 결과로 이제 추후에 임신을 준비할 수 있을지를 교수님께서 알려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검사가 되게 중요해요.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잘 나와야 될
진짜 중요한 날입니다.
아, 너무 진짜 긴장되네.
암병원으로?
어, 암병원이지. 오늘은 암병원이야.
아, 무섭겠다. 여기 올, 올 때 계속. 암병원.
여기 앞에 오면은 떨리는 것 같아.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앉으세요.
아, 떨린다.
제발 좋은 소식 있었으면 좋겠다.
이번에 이십 날, 예, 십월 이십 날 엠알아이 검사하신 거는 괜찮으셨고요.
네.
음.
아.
예. 어, 난소 쪽으로 조금 이제 물혹이 하나 보이긴 해요. 음.
음.
음, 사진 보시면은, 음, 어, 여기는 정상 자궁 쪽이고 여기가 이제 왼쪽 난소 쪽인데 이렇게 이제 새까맣게 보이는 혹이 하나 보이거든요. 이건 한, 근데 한 이 센티미터 조금 넘는 정도.
사이즈가 큰 건가요?
아,
이렇게 있어요.
아 그게 저 작년에도 있다가 없어지더라고요.
음. 음.
없- 있다가 없어졌다, 있다가 없어졌다 이러더라고요.
음, 자궁 내막증 때 생기는 이제 그런 특징적인 이제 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켜보시고요. 어, 일단 한 삼 개월 정도 후에 다시 영상검사하면서 한번 보시죠.
좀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임신 허락이 안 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저희 그러면 이제
혹시 임신 준비 문제가 없을까요?
음.
그래, 이게 제일 중요한 질문이잖아요.
음, 제일 궁금한 부분이죠.
어.
그렇게 이렇게 힘듦에도 아이를 가지고 갖고 싶어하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지.
그냥 제가 태어난 이유인 것 같아요.
아우.
그냥 딱 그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아, 죽음이라는 걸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까지 내가 열심히 살아온 게 다 사랑하는 사람을 이렇게 만나고 이 사랑하는 사람과의 아이 그리고 이렇게 가족, 화목한 가족, 가정을 꾸리는 게 아, 내 삶의 목, 내가 살아온 이유구나. 그리고 내 삶의 목적이구나라는 걸 딱 그 문턱에 있으니까 그게 너무 간절해지고 그걸 알겠더라고요. 아, 내가 진짜 내 간, 간절히 내 마음속 깊이 그 기저 안에서 내가 정말 원했던 건 이거구나 라는 거를 딱 문턱에 가니까 세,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족, 가정. 음, 가족.
임신은 지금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해요.
아, 그래요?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해요.
우와, 어, 다행이다.
그래요? 대박.
원하시면.
대박, 대박, 대박.
어, 그러면 임신 준비 시도해도 되는 거예요?
네.
음.
오늘 세포검사만
너무 다행이다.
어, 이제 조금
하고 가실게요.
얼굴이.
표정이 풀리신 것 같아요. 어.
임신 준비 시도해도 되는 거죠?
네, 일단 해보시고 수술하면서 나팔관이랑 난소랑 그런 쪽은 큰 문제는 없기 때문에 일단 해보시고 안 되면
음,
음.
이제 인공 수정하거나 뭐 그렇게 하시고.
음. 혹시 만약에 임신이 되면 제가 지금 어쨌든 가임력 보존 수술까지 이렇게 하고 암 수술하고 보존 수술까지 한 상황에서 유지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까요? 임신 유지.
어, 조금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그 자궁 경부를 묶어주는 수술을 아무리 했어도 자궁이 커지면서 그 묶어놓은 자리가 이제 만삭까지 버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음, 지탱을 하는 힘이.
네.
네.
그게 이제 임신 한 어, 육 개월에서 칠 개월까지만 잘 버텨주면은 성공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진짜.
아, 조심하셔야겠다.
아기를 가져도 매일이 매일이. 그쵸. 긴장을 해야 되네.
보통은 이제 조산을 이제 칠 개월에서 그 정도까지만 해도 요즘은 아기를 잘 이렇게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 정도가 이제 일 차 목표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아. 네.
육, 칠 개월까지는 일 차 목표로 삼고 그 다음에 뭐 입원을 한다던가 뭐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정상적인 임신 같으면 이제 임신 중반 후반에 와도 되는데 본인은 임신 한 중후반에 아기를 낳을 가능성이 좀 많으니까 그 전에 미리 와서 관리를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너무 기뻐요.
네.
<laughs>
네, 여기까지.
다행이다.
너무 속마음이 나왔어. 교수님 기뻐요.
너무 기뻐요.
네, 여기까지 다 임신해서 낳으면 좋겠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기, 기쁜 소식 가지고 다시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초아 씨 웃으니까 아, 나도 이제 좀 마음이 놓인다.
잘 됐다. 아니 너무 다행이다. 와, 너무 행복하겠다.
아, 웃는다. 이제 웃는다. 어, 남편 웃어.
<laughs>
두 분 웃으니까 또 찡하네.
나 남편 치아 처음 봤어.
제 병명이 어떻고 그런 거에 대한 그런 고민은 없었고요. 어떨지 그게 좀 걱정은 돼요.
음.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저거 진, 진짜 웃음이다 저거.
응, 찐이다 진짜.
진짜 진짜 웃음이야.
표정이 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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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대승 정승.
네. 저희가 듣고 싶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네. 임신 준비해도 된대요.
아이고 잘 됐다. 너무 잘 됐다.
축하드려요.
아니 이제 뭐 이제 이제 시작이죠. 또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엄청 아침에 걱정 많이 하시던데.
네. 진짜인가? 진짜 그렇게 해도 되나?
응?
진짜 해도 되나?
일단 교수님이 뭐 이게 무리하는 것도 아니고 무리한 뭐 시도도 아니라고 하셨으니까 일단 저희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할지 이제 좀 구체적으로 이제 좀 플랜을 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갑자기 눈물 눈물 나올 것 같아.
가족, 가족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겠어요.
근데 진짜 맞나? 괜찮은 건가?
문제 없다고 하셨으니까.
다행이에요, 진짜. 진짜 너무 다행이에요.
갔다 와.
갔다 와.
응. 유튜브.
태어나지도 않은 아기가 인생의 전부라고 아까 얘기했잖아. 가족을 너무 가지고 싶으셨구나.
네네. 네네. 사 번 방에 접수 좀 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했어?
아, 아이고 예뻐라.
어머 어머, so sweet.
어, 나는 저런 거 한 번도 못 봤다.
어떡해.
진짜 조선의 사랑꾼이다.
진짜.
고생했어.
응? 아니, 뭘 고생해? 자기가 고생했지.
왜 울라 그래?
아니, 안, 안 울어.
울라 그랬잖아.
아니야. 하품했어, 하품, 하품했어, 하품. 가자.
아무튼.
응.
이게 어, 어디?
저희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
그래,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일단.
응.
일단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어, 이게 서로의 눈빛들 봐봐. 와, 너무 좋아.
아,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지.
연잎밥 먹어야지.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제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암 진단을 받았잖아요. 지금 일월이고 그때부터 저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었거든요. 근데 남편한테 너무 미안하고 저한테 단 한 번도 그거에 대해서 내색한 적이 없거든요. 너무 고맙고.
음, 뭐.
너무 한창 좋아야 될 그 신혼 일 년, 저희가 결혼한 지 일 년 반도 안 됐을 때였었어가지고.
뭘.
너무 미안하지. 오빠한테 미안하지. 항상 늘 미안한, 너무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이지. 너무 미안하고 고맙고 고생 많이 했어. 이제부터 또 앞으로 헤쳐나가 보자. 한 단계 한 단계.
응. 해보자.
이제 우리 좋은 거 더 많이 먹자.
응.
이런 거 나물 같은 거 많이 먹고 더.
암 관리는 지금처럼만 잘 하면 될 것 같아.
응.
이제 좀 체력을 좀 길러야지.
맞아, 이제 체력을 길러야지.
응.
이제 운동도 이제 좀 하면서.
기왕 준비하는 거 한 방에 그냥 자연임신까지 한 방에 그냥 자연임신까지.
아, 살아있네. 그래, 가보자고.
난 내일 당장이라도 준비되어 있어.
뭘? 뭐 무섭게.
그러니까.